소리뉴스는 알파레타에 위치한 이탈리안 퓨전 패밀리 레스토랑 루치스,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 정조준하는 교통사고 전문 정준 법률사무소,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팔일 월요일 뉴스웨이브 이십오 소리뉴스입니다. 애틀란타 한인회는 지난 팔월 십오일 오후 여섯 시 한인회관에서 광복 팔십 주년 기념식을 성대하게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광복 팔십 주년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는 동시에 지난 이 년간 회관 출입이 제한되었던 여러 한인 인사들이 다시 회관을 찾으면서 감격을 더했습니다. 기념식에는 박은석 회장, 강신범 이사장, 이미셸 수석 부회장 등 현 집행부와 한인사회 원로, 언론인, 동포, 주류사회 지도자 등 약 삼백오십 명이 참석해 단순한 기념행사를 넘어 한인 공동체의 결속을 확인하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박은석 회장은 환영사에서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한인회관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민심이 천심이라는 말처럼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의 마음이 이곳에서 하나로 모였다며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느냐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백규 전 한인회장을 비롯해 맷 리브스 조지아 주 하원의원, 홍수정 주 하원의원, 커클랜드 카든 귀넷카운티 커미셔너, 크레이그 뉴튼 노크로스 시장 등 주류사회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또한 한인사회 원로 인사들도 대거 함께해 광복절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특히 팔십 인 독립지사 명언 낭독 순서는 어린이, 청년, 학부모, 시니어, 집행부 등 세대를 아우르며 숙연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또 기념식의 하이라이트는 최경석 노인회장의 선창으로 참석자 전원이 태극기를 흔들며 외친 만세 삼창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의 감격을 재현하는 듯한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이 삼백오십여 명의 동포와 주류사회 인사들이 함께한 이번 광복 팔십 주년 기념식은 단순한 행사에 그치지 않고 세대와 문화를 잇는 한인사회의 대화합의 장으로 기록됐습니다. 둘루스 소재 Payne-CorleyHouse가 조지아주 하원 결의안에 따른 공식 표창과 함께 조지아주 국무장관실로부터 Outstanding Georgia Business로 선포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번 하원 결의안은 구십구 선거구 맷 리브스 의원, 백삼 선거구 홍수정 의원, 백칠 선거구의 샘박 의원, 구십육 선거구 베클레스 의원, 그리고 구십칠 선거구의 롬만 의원이 공동 제출했습니다.
표창과 선포문 전달식은 십사일 오후 둘루스 일팔일팔 클럽에서 열렸으며 브래드 레펜스퍼거 조지아주 국무장관이 직접 참석해 상을 전했습니다. 하원 결의문은 페인 콜리하우스가 천구백구십팔 년 개장 이후 애틀란타 일대 최고의 웨딩 장소로 자리매김했으며 The Knot 명예의 전당 입성과 Best of Gwinnett 이십 년 연속 수상이라는 성과를 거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천팔백칠십삼 년에 지어진 건물을 복원해 남부 특유의 고풍스러운 매력을 간직하면서 지역사회 봉사에도 앞장서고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레펜스퍼거 국무장관은 선포문을 통해 페인 콜리하우스를 Outstanding Georgia Business로 지정하며 이 사업체가 앞으로 다른 주나 해외에서 활동할 때 조지아의 훌륭한 친선대사로서 모든 예우를 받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또 페인 콜리하우스 김진희 대표는 이번 표창과 선포는 저희만의 성과가 아니라 오랫동안 저희를 믿고 찾아주신 신랑 신부님들과 지역 주민 모두가 함께 만들어주신 결과라며 앞으로도 역사와 전통을 지키면서 더 많은 사람들의 추억 속에 아름답게 남는 공간이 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하츠필드 잭슨 애틀란타 국제공항의 십사억 달러 규모 콩코스D 확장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체 칠 년 일정 가운데 절반가량이 완료됐으며 모듈식 야간 공사 방식으로 운영 차질과 이용객 불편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사는 콩코스 폭을 약 사십 피트 늘리고 천장을 높이며 새로운 화장실을 설치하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델타항공은 게이트 확보를 위해 공사 속도 가속화를 요청했으나 프로젝트 계획 변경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현재 잠정 폐쇄된 일부 게이트는 오는 구월부터 단계적으로 재개통될 예정이며 공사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진행됩니다. 한편 공항 측은 무료 Park and Wait 주차장 이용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주차장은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며 차량 픽업 대기 시 공항 도로변 불법 이중 주차 문제를 줄이는 대안입니다. 또한 국내선 터미널 주요 보안 검사대 엘리베이터는 업그레이드 공사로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운행이 중단됩니다. 조지아주 Sonder 헬스 플랜이 재정난으로 지급불능 상태에 빠지면서 지난 십삼 일 풀턴 카운티 고등법원 명령에 따라 법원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앞서 Sonder 헬스 플랜은 지난 사월 보고된 잉여금 부족 문제로 행정관리감독을 받기 시작했으나 필요한 자금 확보에 실패하면서 결국 운영이 불가능해졌습니다. 현재 Sonder 가입자들은 메디케어 자체를 잃지는 않습니다. 다만 손더가 제공하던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은 오는 시월 일일자로 종료됩니다. 조지아주 보험부와 연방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서비스 센터는 기존 가입자들이 다른 보험사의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으로 옮길 수 있도록 특별 가입 기간을 운영합니다. 특별 가입 기간은 팔월 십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선우미숙 대표는 이번 Sonder 사태로 많은 시니어 고객들이 불안해하시지만 메디케어 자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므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며 오히려 이번 기회를 통해 본인에게 더 잘 맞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으로 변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며 전문가 상담을 통해 차근차근 준비하면 불편 없이 보험 혜택을 이어갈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미 우정국은 지난해 별세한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삶과 유산을 기리기 위해 기념 포에버 우표를 발행합니다. 유에스피에스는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 향년 백 세로 별세한 카터 전 대통령을 기념하는 특별 우표 발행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 우표는 천구백팔십이 년 화가 허버트 이 에이브럼스가 카터 대통령의 백악관 공식 초상화를 준비하며 그린 그림을 바탕으로 제작됐습니다. 우표 발행 소식은 카터 전 대통령의 고향인 조지아주 플레인스에 위치한 지미 카터 국립역사공원에서 발표됐습니다. 이 우표는 오는 시월 일일 카터 전 대통령의 생일이자 만약 살아있었다면 백한 번째 생일이 되는 날부터 일반에 제공됩니다. 포에버 우표는 발행 이후에도 일 온스 일반 우편 요금과 동일한 가치를 지니며 가격이 인상되더라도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터 파스트리 유에스피에스 정부관계 및 공공정책 부사장은 우표 프로그램은 미국 문화, 장소, 사람들의 가장 뛰어난 가치를 기념한다며 조용하면서도 신중한 리더십으로 공동체와 국가를 위해 헌신했던 카터 전 대통령만큼 더 적합한 인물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미 카터 기념 포에버 우표는 오는 시월 일일부터 전국 우체국과 온라인을 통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많이 시청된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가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 싱얼롱 이벤트로 돌아옵니다. 이번 행사는 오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단 이틀간 미국과 캐나다 전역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히 영화를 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관객들이 극장 안에서 영화 속 K-팝 음악을 함께 따라 부를 수 있어 아이들과 가족, 친구, K-팝 팬들이 함께하기 좋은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메트로 애틀란타에서는 한인들이 자주 찾는 극장에서도 상영이 진행됩니다. 가장 가까운 리갈 메들라 크러싱에서는 오후 열두 시 이십오 분, 한 시 이십 분, 세 시 십오 분, 네 시 십오 분, 여섯 시 오 분, 일곱 시, 아홉 시 사십오 분 등 다양한 시간대에 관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튜디오 무비 그릴 둘루스는 오후 열두 시 십오 분, 세 시 십오 분, 여섯 시에 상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와니에 위치한 무비탑원 호라이즌 빌리지 시네마 알파레타 리갈 아발론에서도 관람이 가능합니다. 티켓은 십삼 일 서부 시간으로 오전 여섯 시, 동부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공식 웹사이트 싱 케이팝 데몬 헌터스 닷컴에서 예매할 수 있습니다.
한편 K-팝 데몬 헌터스는 지난 유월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된 이후 전 세계 일억 오천팔백만 회 이상 시청을 기록하며 영어권 영화 전체 사 위, 애니메이션 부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영화 오에스티 역시 빌보드 이백 차트 이 위에 오르는 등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십팔일 월요일 뉴스웨이브 이십오 소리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소미라였습니다. 행복한 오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